정보처리 기사는 수제비!
수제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기쌤.
두음쌤입니다.
네, 오늘은 정보처리기사 2분 순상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입력되는 데이터를 컴퓨터의 프로세서가 처리하기 전에 미리 처리하여 프로세서가 처리하는 시간을 줄여주는 프로그램이나 하드웨어를 말하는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1번 EAI인데 EAI는 Enterprise Application Integration입니다.
네, EAI 경우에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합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보통 인터페이스에서 활용이 되죠.
네, 그 다음에 2번 FEP는요, Front-end Processor입니다.
Front-end processor.
입력 데이터를 프로세서가 처리하기 전에 미리 처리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3번 GPL은 General Public License입니다. 그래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라이센스죠.
오픈소스 관련 라이센스.
그리고 4번 duplexing은 동시에 양방향 통신이라는 뜻입니다.
양방향 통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